네, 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네, 오늘 어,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저도 기다리던 어, 뱅, 소파이 뱅크 차터 approve가 났습니다. 그동안 마음고생도 하셨을 거고 어, 전체 주식시장이 좀 안 좋고 지금 아무래도 성장주에 대한 어, 인식이 너무나도 좋지 않다, 않다 보니까 특히 소파이 같이 뭐 earning도 잘 나왔고 더 이상 문제될 게 많이 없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성장주다, 그냥 이제 흑자가 아직 안 나는 기업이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어, 주식이 되게 마- 고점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는데 어, 저는 이 지금 이 상, 현 상황을 봤을 때 지금 기술주들 너무 oversold가 됐고 어, 지금 너무 마켓이 한쪽으로 치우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물론 기술주의 valuation에 이 correction이 필요한 시점이도 시점이기도 했었고 앞으로 마켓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현 상황 속에서 어, 기술주는 그리고 특히 흑자가 나지 않는 기업들은 어, 좀 위험한 베팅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어, 판단은 되지만 어, 아직 뭐 금리 인상이 되지도 않았고 아직 그 단순히 어, ten years bond market과 그리고 인플레이션 데이터로 어, 이 회사들을 그냥 싸그리 categorize 해가지고 그냥 섹터 전체를 어, correction을 주는 어, 이런 거는 조금 좋지 못한 로테이션이고 건강하지 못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래도 이제 한 줄기 희망이 이제 소파이가 뱅크차터가 approve가 나서 어, 가장 이제 우리가 고민했었고 그리고 앞으로 소파이가 좋아지기 아, 가장 중요한 게 뱅크 차터인데 어, 이제 소파이는 드디어 그 문제가 해결이 되었어요. 어, 근데 여, 여기서 좀 몇 가지 조건부가 붙었는데 첫 번째로 칠백오십 million 달러가 secure 돼야 되고 두 번째가 어, 골든 패시픽 뱅크가 officially approve가 나, 그 인수 합병 그 approve가 나야 되는데 어, 소파이가 이제 골든 패시픽 뱅크를 인수하고 어, 이제 revised business plan을 오씨씨에 제출했는데, 그러니까 어, 좀 바뀐 그 비즈니스 플랜을 이제 어, 오씨씨에 제출을 했고 어, 아마 아파, 앞으로 소파이가 어떻게 집, 어, 골든 패시픽 뱅크 그 branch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운영하고 어, 어떻게 이, 그 change of control을 바꿀지에 대해서 그 federal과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다 확정이 되고 그게 다 문제가 없이 진행되면은 어 이제 bank 이제 national bank로서 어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소파이에게는 되게 엄청나게 중요한 뉴스고 어, 앞으로 소파이를 long으로 가져갔을 때 가장 중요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소파이를 투자하실 앞으로 미래에 소파이를 투자하실 분들도 그렇고 지금 주주분들도 그렇겠지만 어, 소파이가 드디어 정말 우리에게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된 것 같아서 어, 되게 기쁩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은 물론 많은 분들 평균 단가보다 어, 굉장히 낮은 가격일 테지만 어, 그래도 이 앞으로 소파이가 장기적으로 가는 데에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어, 되게 큰 위로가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앞으로 단기적으로 소파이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올수록 어, 단기적으로 좀 주가가 빠, 확 오르다가 빠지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 아무래도 지금 소파이에 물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마켓 전체 상황 자체가 어, 단, 단순히 하루 아침에 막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날아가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 좀 많은 그리고 많은 주주들, 많은 트레이더들이 좀 주의를 요하고 회사들을 바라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마켓 시황이 좀 좋지 않은데 어, 소파이가 그래도 한 줄기 희망으로 이렇게 어, 자리 잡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소파이가 어, 더 이상 기관들이 봤을 때 어, 이 금리 인상에 대한 그 어, 혜택을 좀 볼 수 있는 기업으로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소파이는 단순히 기술주로만 바라봤었는데 뱅크 차터가 approve 나면서 이제 내셔널 뱅크가 됐기 때문에 어, 금리 인상이 소파이에게 가져다 줄게 어, 결코 나쁜 방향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 막 그게 어, 엄청 좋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지만, 왜냐하면 지금 장단기 금리가 격차가 많이 줄어서 어, 뱅크 지금 뱅크들 지금 원래 뭐 웰스파고 뭐 어, 제이피 모건 다 이제 어닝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데이터를 좀 봤을 때 이제 장단기 금리가 좀 격차 줄어들어서 앞으로 guidance가 은행들의 guidance가 좋지 못한데 이때 소파이가 어, 과거 은행들에 비해서 지금 미래의 은행이잖아요. 소파이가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미래의 은행이 더 좋은 어닝과 더 좋은 그로스를 제시한다면 어, 아마 기관들이 봤을 때 아, 이게 진짜 은행의 미래구나. 어, 이게 진짜 실리콘밸리 은행의 어, 미래구나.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보았던 은행들이 언젠간 다 대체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시점이 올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소파이가 뱅크 차터를 approve 났, 났기 때문에 흑자로 돌아서는데 되게 빠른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요. 그랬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변동성을 좀 피하고 어, 어느 정도 소파이가 가격대가 좀 적정 가격대에서 형성이 된다면 어, 소파이를 롱으로 어, 되게 들고 가기에는 되게 적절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동안 좀 마음고생도 했고 저도 소파이를 계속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어, 마음이 좋지 못했어요. 왜냐면 좀 좋지 못한 퍼포먼스가 있었고 마켓 전체 시장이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기도 하니까 별로 그렇게 좋은 감정은 아니었지만 어, 그래도 저도 소파이를 믿고 있고 많은 분들이 소파이를 믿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지금 어, 미국에서도 소파이 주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젊은 사람들, 특히 밀레니얼 세대가 소파이의 진짜 대부분의 주주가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미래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소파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팬덤이 형성이 됐어요. 일단 레딧의 어, 그 영향도 있었고 그리고 스팩주라는 그런 무브먼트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스팩주가 어떻게 단순히 어, 보자면은 기존의 어, 이제 주식 시장의 틀을 깨고 어, 새로 아이피오하고 어, 이런 새로운 기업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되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어, 큰 투기가 일어났었고 좀 안 좋은 역, 역할도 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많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어, 이번에 인, 이제 어, 마켓에 나오게 되었고 어, 그게 좀 미래에는 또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새로운 회사들 그리고 그 밀레니얼 세대가 지지하는 회사들이 점점 커지고 커져서 어, 밀레니얼들이 어, 새로운 이 부의 가치를 얻을 수 있는 게 어, 소파이의 미래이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의 좀 장, 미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롱으로 소파이를 들고 가는 데는 정말 좋은 어, 그런 시점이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어, 소파이를 좀 미리 사서 어, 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고 어, 단기적으로 소파이를 트레이딩을 목적으로 어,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신 분들은 어, 원래 뉴스에 팔으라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만약에 소파이가 만약에 크게 오르게 된다면 어, 그때 좀 수익 실현을 해도 나쁘지 않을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소파이라는 회사는 아무래도 아직도 그래도 흑자가 나지 않는 회사이니까 어, 이런 뉴스에 좀 많이 올랐을 때 좀 정리를 해서 어, 나중에 다시 소파이를 사도 좀 늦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접근을 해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일단은 소, 어, 소파이가 뱅크차터 approve 나오고 모든 게 이제 해결이 되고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과 어, 금리 인상 문제 때문에 전체 시장이 흔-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제 생각엔 인플레이션은 좀 잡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상해 중국 지수에서 이제 어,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피크 아웃을 했고 어, 미국도 사실 인플레이션 이번 씨피아이 데이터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 게 중고차 시장인데 어, 사실 중고차 시장은 금방 잡힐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해결돼야 될 문제가 어, 이제 롱비치와 제가 살고 있는 데인데 그 엘에이와 롱비치 쪽에 이제 인벤토리 컨, 컨테이너 그 공급 문제를 해결돼야 되고 그리고 유가가 잡혀야 되는데 어, 이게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유가가 안 잡히고 있는데 어, 이건 바이든 정부의 좀 무능함이 좀 있지 않나 어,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좀 유가가 잡히고 금리가 좀 장단기 금리가 좀 격차가 좀 어, 다시 좀 커지고 이러면은 어, 앞으로 기술주들 그리고 어, 앞으로 횡보에 주식시장 횡보에 좀 어, 문제가 덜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어, 이- 일단 이번 주 그 이번 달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주들 어닝이 많이 나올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earning들이 좋지 못하고 있죠. 지금 뭐 은행들도 earning 좋지, 좋지 않게 나왔고, 어, 골드만삭스도 좀 안 좋게 시작을 했고, 그래서 다우도 오늘 좀 오백 포인트 하락 있었고, 어, 앞으로 이런 기술 가치주들을 다 옮겨갔는데 섹터 로테이션이 됐는데 가치주들 earning이 좋지 못하고 어, 오히려 기술주들이 좀 좋은 earning을 가지고 나온다면 섹터 로테이션이 다시 이루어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늘 액티비전을 샀잖아요. 어, 그게 굉장히 좋은 뉴스인 게 마이크로소프트가 현금 박치기를 했어요. 어, 그 말은 지금 기술주들 현금이 엄청 많다 이렇게 어, 과시하는 게 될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뭐 애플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현금이 되게 많아요. 지금 닷컴 버블처럼 어, 회사들 crash 하려면은 일단 valuation이 깨져야 되고 어, 회사들이 cash가 부족해서 어떻게든 계속 loan을 받고 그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와야 그런 그랬을 때 문제가 될 텐데 어, 지금 많은 상당 부분의 회사들이 이미 cash가 그리고 capital이 튼튼한 상황이고 소파이도 어, 지금 줄어들어서 market cap이 거의 ten billion 달러에 이제 육박하는데 어, 지금 소파이가 가지고 있는 cash만 해도 그리고 갈릴레오 소파이 그 valuation만 해도 절대 이 가격대 형성할 수 없는 회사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대고 어, 이거는 정말 market manipula-, manipulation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내부자 좀 유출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아무튼 소파이가 최근에 되게 많은 공매도를 당했고 어, 오늘도 공매도 볼륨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일부러 누가 가격을 누르고 이렇게 어, 뉴스가 나올 때까지 누르다가 다시 long 포지션으로 바꾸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어, 소파이 주식 자체가 되게 manipulation이 많았고 특히 소파이 핀테크 섹터 자체가 지금 과도하게 oversold 됐기 때문에 어, 앞으로 만약에 핀테크가 earning이 잘 나오고 어, 소파이 같은 새로운 은행이 기존 bank들에 비해서 더 좋은 guidance를 제시하고 앞으로 성장성이, 성장성이 절대 둔화되지 않았다. 어, 금리가 인상이 돼도 우리는 갈 길 간다. 어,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와도 우리는 갈 길 간다. 이런 식의 좀 earning과 guidance를 보여준다면 어, 되게 좋은 흐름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가치주들의 earning이 나오고 다음 주에 이제 빅테크들 earning들이 그리고 기술주 earning들이 잘 나오게 된다면 어, 다시 한번 섹터 로테이션이 있지 않을까. 어, 물론 근데 지금 현재 마켓 시황 자체는 뭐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모두 만약에 이제 오십, 지금 오십일선 다 밑으로 가고 있고 에스앤피도 곧 오십일선 밑으로 갈 텐데 어, 역사, 역사적으로 에스앤피, 다우, 나스닥이 오십일선 밑으로 있을 때는 좋지 못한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 점은 좀 눈여겨봐야 되고 어, 그래서 이번에 소파이를 long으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어, 지금은 당장 bank approve가 나서 좀 신나시고 좀 흥분도 되고 저도 이제 기쁘고 이러지만 어, 그래도 단, 단기적으로 있을 수 있는 변동성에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어, 너무 지금 뭐 큰 옵션이나 뭐 큰 마진이나 이런 거를 사용하면 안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냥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소파이 주식을 지킬 거고 어, 당분간은 단기적인 대응은 앞으로 상황을 마켓 시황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좌지우지 될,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짧게 어, 소파이가 너무 이제 좋은 소식이 나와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렇게 소파이에 대한 믿음이 좀 그리고 좋은 회사에 대한 그리고 펀더멘탈이 좋은 회사에 대한 믿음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서 되게 보기 좋고 어, 이런 좋은 소식이 어, 나와서 지금 주주분들 그리고 앞으로 어, 이런 펀더멘탈이 튼튼한 회사들을 믿는 분들에게 어, 더 좋은 더 좋은 그리고 많은 부가 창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될 것 같고 어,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